친구 동생이 결혼을 해요. 시골에서. 그래서 같이 가재요. 저한테 결혼식 모습 보여준다고. 가가지고 그 집을 갔더니 그 친구가 시골에서 여기 유명 우리 고현대 수준이니까 얼마나 시골에서 잘 나가는 집안이겠어요. 거기 교수가 내려온다니까. 그래가지고 그 어머님이 음식을 막 상다리 진짜 부러지게 차려놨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온다고 한국인 선생이 온다고 제 것까지 차려놨는데 이만한 우리 삼계탕이랑 똑같아요. 항아리 같은 투아리 같이 이렇게 제 앞에 내밀더라고요. 뚜껑을 딱 열어봤더니 하얀 쥐가 머리부터 꼬리까지 그대로 다 있어요. 쥐가 통째로. 얼마나 놀랬는지. 굉장히 귀한 요리래요 그게. 시골쥐는 나달밖에 안, 쌀밖에 안 먹는데요. 굉장히 깨끗하대요. 그게 굉장히 귀한 요리래요. 뭐 이만한 쥐가 통째로 해가지고 꼬리는 못 넣는 꼬리는 이렇게 휘어져가지고 머리 쪽으로 이렇게 가있고 와 얼마나 놀랐는지 삼계탕 진짜 놀랐어요. 그런데 그 어머니가 신경 써가지고 비싼 요리라고 한국인 교수가 왔다고 대접해 주는데 그거 안 먹을 수 있습니까? 와 그래가지고 그 살 뻑뻑살 다리 이렇게 뜯어먹는데 맛은 그냥 괜찮더라고요. 하지만 먹지는 못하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몇 점 먹다가 저 지금 휴게소에서 밥 먹고 바로 내려오는 길이라서 배부릅니다. 죄송합니다. 하고 나와버렸어요. 와, 저 진짜 놀랐어요. 우리 쥐게탕은 못 먹어도 우리 바퀴벌레 튀김 정도는 먹어줘야죠. 아, 왜 이러세요? 저 정말 공항 가기 전에 쪽지 시험 봅니다. 정말 이러시면, 협조 안 하시면. 자, 태국의 문화입니다. 여기는 너무 많죠, 먹을 게. 너무 많은데도 그게 특이한 요리라고 고급 요리로 되는 거예요. 그거는 진짜 끔찍했어요. 쥐게탕. 각종 우리나라처럼 약초 같은 걸 넣어가지고 이렇게 푹 구웠더라고요. 그런데 그 형체가 굉장히 오래 구웠는데 형체가 안 흐트러지게 하려고 그 모양 잡으려고 엄청나게 노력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 모양이 징그러워 죽겠는데 풀어졌으면 먹었는데 차라리 흐트러졌으면 먹었는데 통째로 그대로 있는데 그. 자, 악어 얘기에다가 괜히 쥐 얘기까지 빠졌는데 항상 이렇습니다. <laughs> 자, 여기 악어농장은 그냥 악어농장이 아닙니다. 이름이 정식 명칭이 태국어로 백만년 화석공원 및 악어농장이에요. 자, 100만 년 전이면 언제예요? 우리 기원전 AC, BC 이렇게 나누죠. 고작 2000년 됐는데 100만 년이면 언제입니까? 공룡 살던 시절이에요. 고생대 시절. 그때 화석, 그때 나무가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때 나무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 나무, 예전에 공룡 살던 시절 그 나무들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는 도착하면은 우리가 31명입니다. 앞에랑 뒤에랑 길이가 너무 벌어져요. 제발 오늘만큼은 앞뒤 간격 2m 이내로 좀 줄여가지고 좀 같이 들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들어가면서 설명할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래요. 들어가면서 보여줄 것도 많고 말씀드릴 것도 많기 때문에. 거기는 또 마이크가 없잖아요. 뒤에 너무 떨어지면 가이드 목 나갑니다. 저의 목을 위해서 앞뒤 간격 2m 이내로 좀 좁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설명하고 들어가서 우리가 쇼가 있어요. 쇼가 11시에 쇼를 해가지고 정확히 16분, 15분 합니다. 쇼 끝나고 저와 같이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아기자기해요. 우리 녹록빌리지 갔었잖아요. 거기는 되게 큰 규모인데 여기는 쪼만해요. 쪼만한데 많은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앞에서 걸어갈 때 좀 천천히 걸어갈게요. 그래가지고 사진 찍으실 분들 뭐 사진 들어갈 때 나올 때 찍으시면 되니까. 그리고 여기는 좀 특이한 게 우리 꽃들, 화초 같은 거 보실 거예요. 한 나무에 두 가지, 세 가지 색이 동시에 피는 꽃을 보셨습니까? 한 나무에 두세 가지 색이 동시에 펴요. 그 꽃나무가 있어요. 그 꽃나무 이름이 부켄베리아. 우리나라 말로 부켄베리아고요. 정식 학명은 부켄빌레아입니다. 부켄빌레아를 우리나라 사람들은 부켄베리아라고 하더라고요. 예, 제주도도 있는데 한국에도 있어요. 부켄베리아가 있는데 한 색밖 단색밖에 안 펴요. 왜냐하면 토양 질이 다르고 온도, 기후 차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두세 가지 색깔이 동시에 펴요. 그리고 접을 붙여가지고 색깔을 다르게 할 수도 있는데 한국에선 접을 붙여도 그게 안 돼요. 두세 가지 색깔이. 그런 꽃나무도 있고 여러 가지 볼 것들이 많습니다. 여기 조경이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나선이. 내가 아직 보냈거든.
들어가서 입구에 이렇게 아들은
자같이.
자, 또 궁금하신 내용. 아, 그리고 여기 호랑이 사진 찍는 데가 있거든요. 호랑이를 옆에다 놓고 이렇게 사진을 찍어요. 핸드폰으로 찍을 때 300밧, 현상하면 400밧 이런데 저는 웬만하면 좀 자제 좀 해달라고 하고 싶어요. 동물 학대, 완전 학대예요 그거. 호랑이를 이게 근육 이완제부터 해가지고 에너지가 줄어드는 그런 약들을 계속 먹여요. 호랑이가 늘어져 있어요. 늘어져 비실비실해요. 그러다가 사진 찍으려고 사람 돈 받으면은 호랑이 목을 막대기로 쿡 찔러요. 그럼 어흥 할 때 찍으라고. 그때 호랑이는 얼마나 화나겠어요. 무기력하게 만드는 약을 먹여놓고 자꾸 쿡쿡 찌르니까 그걸 하루 종일 먹이는 거예요.
365일, 1년 12달. 우리가 돈을 내고 사진을 찍으니까 그런 엄청난 동물학대를 하는 거예요. 너무 불쌍해 죽겠어요. 그래서 그냥 겉에서 우리는 겉에서 창가에서 돈 내지 말고, 돈 아까워서 그런 건 아니지만 돈 내지 말고 그냥 겉에서만 사진 찍고 우리가 돈 내고 들어가서 찍지 말자고요.
저 맞으면 죽는데.
전 그거 볼 때마다 너무 가슴 아파요.
저 찔리면 쌍둥이.
네. 악어는 상관이 없어요. 악어는 지능이 낮아가지고. 그런데 이게 코끼리는 다 생각하고, 코끼리 올해부터 코끼리 피혁 생산 안 되는 거 아시죠? 전 세계에서 코끼리 미렵 때문에. 그리고 상아가, 코끼리 상아 있는 게 원래 우성입니다. 근데 상아 있는 코끼리만 계속 잡으니까 있는 게 암컷, 아, 수컷, 없는 게 암컷, 이게 아니라 수컷도 상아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어요. 그런데 우성인데 그게 번식을 많이 하는 건데 그걸 계속 잡으니까 상아 없는 코끼리만 계속 생산이 되는 거예요. 점점 그런 인간의 이기심 때문에 멸종되는 겁니다. 상아 있는 코끼리들. 자, 다 도착했네요.
왔어, 다 왔어. 아, 배 아프다. 얼마나 많이 먹고.
어제 여기 앞에다 이거 꽂아놓고 가신 분 이거 쓰셨죠?